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열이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셀카봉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간만에 셀카봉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 이 셀카봉은 그냥 일반 어중덩한 허접한 그런 셀카봉하고 전혀 거리가 먼 아주 가성비 면으로도 좋고, 그리고 사용하기도 좋고, 뭐 하여튼 여러 방면으로 여러분이 사용하기 좋은, 좋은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호루스벤누 와이티 일팔팔 엔 셀프 모노포드 셀카봉입니다. 이 셀카봉은 요렇게 생겨서 일반 셀카봉보다는 훨씬 두께가 좀 두껍죠? 두껍기도 하고, 그 다음에 락방식도 달라요. 일반 셀카봉 그냥 쭉 당기면 되는 거잖아요. 당기면 되는, 얘는 이제 다리, 삼각대 다리처럼 락방식이 딱 있어요. 원터치 파워락이라 딱 요렇게 사용을 하시는 거고, 간단하게 구성을 보면은 여기 상단부에는 사분의 일 인치 연결부가 있고요. 헤드 디스크에는 미끄럼 방지 패드가 굉장히 광범위하게 달려 있어요. 그리고 셀카봉하기 제일 편하게 거울도 달려 있어요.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스마트폰 거치대는 동봉이 되어 있고요. 장비를 장착하실 때에는 요 밑에 레버를 그냥 돌려주시면 그대로 장착이 돼요. 요렇게 장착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스마트폰 같은 경우 지금 이 제품 노트 A거든요. 간단하게 이렇게 장착이 됩니다. 요렇게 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 헤드는 요 옆에 레버 있으니까 헤드를 각도를 요렇게 각 칸마다 이렇게 한 칸씩 딱딱 움직여요. 그래서 고정력이 더 좋아요. 그래서 사용할 수 있는 셀카봉. 그리고 이렇게 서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길어 보이죠? 이 길이가 사백이십오부터 해가지고 천이백오십 센티미터까지니까 굉장히 길어요. 굉장히 길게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이 대 다리 셀카봉 자체의 다리가 알루미늄, 경량 알루미늄으로 되게 굉장히 튼튼하고요. 이 자세히 보시면 이 홈이 다 있어요. 그 말은 이렇게 픽픽 돌려도 돌아가지가 않아요. 봉 자체가 돌지가 않기 때문에 그만큼 더 안정적 있게 사용할 수가 있는 제품이고요. 한 가지 더, 이 제품은 모노포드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세워서 모노포드, 모노포드로 사용이 가능하고, 하단부에 사분의 일 인치 연결부가 있어요. 그 말인 즉슨 뭐냐면 기본적인 삼각대에 장착해서 스탠딩 모노포드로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말인데요. 말 바꿔서 이야기하면 일반적인 삼각대에다가 꼽으면은 센터 column이 확장이 되는 방식이죠. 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더 간편하게 생각하실 수 있고요. 제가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장착을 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스탠딩 모노포드 되는 거죠. 그죠? 일반 삼각대에 이렇게 장착해서 사용하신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다리를 피면, 이게 위에를 피면, 자, 스탠딩 모노포드 완성. 간단하죠? 이렇게 사용하면 되잖아요. 여러모로 활용도가 좋아요. 그리고 셀카봉이라고 무조건 셀카봉만 되는 그런 시대는 이제 끝났기 때문에 같이 도, 구두루, 두루두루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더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그리고 손잡이 부분도 다 웜 그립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그립감도 좋고요. 요거 들고 이제 여행이나 가실 때 사진 촬영하셔도 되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호루스벤누 와이티 일팔팔 엔 모노포드 셀카봉에 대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에 또 다른 제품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